김민석 총리 후보자 청문회, 파행으로 끝난 이유 아십니까? 이틀간 진행된 인사청문회가 여야 충돌 속에 아무 결론 없이 종료됐습니다. 국민의힘은 김 후보자의 재산과 가족 관련 의혹, 자료 제출 부족을 문제삼아 공세를 퍼부었고, 더불어민주당은 허위 의혹 제기라는 주장으로 방어에 집중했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불법 정치자금 연루자와의 금전거래, 아들 유학자금 출처, 모친 소유 빌라 전세계약 등을 둘러싼 의혹이었습니다. 김 후보자는 관련 자금을 모두 변제했고 가족 지원에 대해서도 명확히 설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여야의 갈등으로 청문회는 자정까지 재개되지 못했고 결국 자동 산회됐습니다. 청문보고서 채택이 불발된 가운데 여당은 오는 삼십 일 인준안 단독 표결을 강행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